정말 많은 분들께서 와주셨습니다. 먼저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고 축복하시기 위해 귀중한 걸음을 해주신 많은 하객 여러분들께 신랑과 신부 그리고 양가를 대신하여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식은 특별히 두 사람의 진실된 마음이 우리 하객 여러분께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되는 만큼 두 사람의 첫 시작과 행진까지 우레와 같은 박수와 환호성으로 이 결혼식을 가득 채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사람과의 특별한 인연으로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사회를 맡은 신랑의 고등학교 친구 사회자 이광진입니다. 벌써 14년 전인데요. 기숙사 룸메이트가 되어 입시를 앞두고 걱정도 하고 잘 될 거라 얘기하던 시절이 생각이 나는데 이렇게 결혼하는 모습까지 축하해 줄 수 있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성스러운 결혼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신랑 신부 입장에 앞서 앞으로 하나가 되는 두 집안의 화목과 행복을 빌며 양가 어머님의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을 어머님들을 위해 입장하실 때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점화하겠습니다. 이어서 신부 어머님께서 점화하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신 한 쌍의 화촉은 두 사람의 새로운 인생의 등대이자 등불이 될 것입니다. 어머님 이제 단상 앞으로 나오시어 양가를 존중하는 의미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다음은 두 분이 함께 내빈 여러분께 인사 올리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께 인사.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자리에 착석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정말 늠름하고 듬직한 신랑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지고 듬직한 신랑이지만 사실 속으로는 많이 떨리고 긴장도 될 것 같습니다. 멋진 우리 신랑이 입장할 때 긴장하지 않고 당당하게 입장할 수 있도록 정말 우레와 같은 박수 함성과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 이렇게 멋지고 듬직한 우리 신랑이 여러분들과 화목하게 입장할 수 있도록 신랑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다시 한번 뒤쪽 2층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이죠. 세상 그 누구보다 어떤 날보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신부가 긴장된 마음으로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빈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신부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는 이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How gentle is the rain that falls softly on the window,
이 떨리는 순간이 평생에 기억할 수 있는 소중한 기억으로 간직될 수 있도록 하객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박수와 따뜻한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How gentle is the rain that falls softly on the window, high above the trees, serenade the flowers with their melodies.
I will see the beyond the hill, the bright colors of the rainbow.
이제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더욱더 빛날 수 있는 이 순간을 위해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 신부 입장.
Me holding in your arms, I say, there's a wonder, and everything was true. Everything will be just as before. Let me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Just love me tenderly, and I give to you every
오늘의 신부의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을, 신랑의 믿음직한 모습을 평생 지켜주고 아껴주겠다는 약속을 담아 서로에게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이제
혼인서약서. 귀한 주말에 저희를 축복해 주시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 부부가 되어 이 자리에서 양가 부모님과 하객 여러분 앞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저희는 평생을 함께하는 친구로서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배려하는 부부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의 이 마음을 영원히 지키며 진심으로 함께할 것을 맹세합니다. 아내가 만든 음식이 제 입맛에 맞지 않더라도 칭찬을 아끼지 않고 싹싹 비우겠습니다. 설거지 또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TV를 자주 붙이는 남편을 위해 언제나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동안 즉흥적으로 살아왔지만 계획적인 J인 아내를 위해 같이 꼼꼼히 계획하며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계획이 틀어져도 P인 남편을 위해 여유와 자유와 함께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맛집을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맛집을 찾아내서 데이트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가끔 혼자만의 시간을 원하면 일주일에 한 번은 데이트 대신 휴식을 허락하겠습니다.
소중한 인연으로 맺어진 아내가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고 배려하며 끝없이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걸어갈 신랑이 더 큰 꿈 꾸고 이룰 수 있도록 지지하고 늘 사랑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이 모든 서약을 부모님과 하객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오늘의 이 마음 그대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영원히 함께할 것을 다짐합니다.
네, 부모님께서 서로에 대한 진실된 마음을 가득 먼저 우리 신랑님께서 우리 신부님의 왼손 약지에 반지를 끼워주시도록 할 텐데요. 다시 한 번 더 신부님께 프로포즈한다는 마음을 담아서 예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사진을 위해 3초간 멈춰주세요. 이어서 신부님께서도 우리 신랑님의 왼손에 반지를 끼워주시겠습니다. 우리 신부님께서도 예쁜 사진을 위해 3초간 멈춰주세요.
먼저 저희 아이들이 부부의 연을 맺게 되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경사스러운 날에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황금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귀한 시간 내시어 이렇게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양가 친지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10월의 아름다운 날, 오늘 이 자리는 신부 부모님에게는 사랑스럽고 듬직한 아들을, 저희에게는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사랑스러운 딸을 얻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신랑 이건열 군과 신부 윤원경 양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만나 지금까지 서로 배려하고 아껴주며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오늘의 인연을 맺기까지 두 사람은 양가 부모의 정성과 보살핌 속에 건강하고 바르게 성장한 것을 부모로서 한없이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제 부부가 되는 아들과 며느리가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슬기롭게 대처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리라 믿습니다. 내빈 여러분과 양가 친지께서 지켜보는 가운데 이건열 군과 윤원경 양은 평생 동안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이 혼인의 증인이 되어 사랑스러운 한 쌍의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4년 10월 5일 신랑 아버지 이종욱.
이로써 두 사람이 완벽한 하나가 되었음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신부 아버지 윤석입니다. 먼저 바쁘신 가운데 저희 자녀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몸소 참여해 주신 양가 친지 여러분과 지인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전도 유망하고 훌륭한 인성을 지닌 신랑을 키워내시고 저희 딸을 흔쾌히 며느리로 맞아주신 사돈 내외분께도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직장 생활에 전념한다는 핑계로 딸에게 평소에 많은 신경을 쓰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간혹 평소와 다른 관심을 보이면 왜 갑자기 관심을 보이냐는 핀잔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성숙하고 아름다운 신부로 성장한 모습을 보니 감개무량하고 그동안 헌신해준 저희 아내에게도 정말 수고 많았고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가까운 친구들의 자녀들이 결혼하게 되어 하객으로 참여할 기회가 늘면서 외국에서 생활하던 제 딸이 혹시 혼기를 놓칠까 걱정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훌륭한 신랑과 신부로서 가정을 꾸리는 모습을 보니 대견하고 더할 나위 없이 기쁩니다. 간혹 딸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점 미안하지만 최근 자녀들의 결혼식에 하객으로 참여하게 해준 친구들의 간접적인 격려와 독려 또한 오늘의 결혼식이 있게 한 계기였다는 점에서 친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또 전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저희 딸과 사위와 함께 식사도 하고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둘이 서로를 아끼고 상대방의 발전을 위해 배려하는 모습을 느낄 수 있어 흐뭇하였습니다. 또한 둘이 상의하면서 인생의 한 번뿐인 결혼식을 의미 있고 경제적인 방법으로 꼼꼼히 준비하는 과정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원경이와 건열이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꾸준히 상의하면서 생활하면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백년해로 할 것이라고 의심치 않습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덕담을 부탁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지루하지 않으면서 의미 있는 말을 전할 수 있을까 고민하여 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원경이가 저희 어머님께 오래전에 보낸 크리스마스 카드를 발견하고 그 내용의 일부가 간결하지만 마음에 와 닿아서 여기서 공유하고자 합니다.
할머니를 사랑하는 손녀 원경이로부터로 시작되는 연하장에는 제가 결혼해서 아들, 딸 낳아 오손도손 사는 걸 보시려면 할머니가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셔야 됩니다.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원경이의 할머니도 참석해 계시니 오래전에 할머니께 드린 약속을 꼭 지켰으면 좋겠다는 말을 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양가 친지분들과 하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꿈에도 상상 못했어. 그러나 다시 사랑에 빠지네.
네 곁에 남아있는데 이렇게 함께 살아갈 수밖에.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내 마음 전부 다 줄게. 알 수 없이 그댈 사랑해. 신랑 신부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분의 앞날이 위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내 마음 전부 다 줄게. 널 사랑해. Falling in love with you. 널 사랑해. Falling in love with 사랑해 그대 사랑해. Falling in love.
사랑해 사랑해
네, 아름다운 축가 전주해
두 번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은 이렇게 예쁜 딸 결혼을 허락해 주시고 아낌없는 애정과 격려로 오늘의 자리를 만들어 주신 장인 장모님께 감사하다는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는 아플 때나 힘들 때나 언제나 이 눈물과 걱정으로 함께 해주셨던 부모님의 보살핌에 감사하며 오늘 다 갚을 순 없겠지만 남은 평생 최선을 다해 효도하며 살겠다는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측 부모님은 일어나셔서 새로운 아들, 딸들 한 번씩 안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신랑 측 부모님 앞으로 이동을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역시 같은 마음을 가득 담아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신랑 측 부모님들은 일어나셔서 마찬가지로 아들, 딸들 한 번씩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내주신 사랑과 은혜 절대 잊지 않고 앞으로 평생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으로 보답하겠다는 마음을 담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네, 이제 마지막 순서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오늘 신랑 신부는 훌륭하신 부모님과 먼 길 마다 않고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의 사랑이 있었기에 이토록 소중한 사랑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고 지금보다 더 멋진 미래를 살아갈 두 사람에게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축복의 마음을 가득 담아 힘차게 행진하는 두 사람에게 아낌없는 박수와 뜨거운 축복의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신랑 신부 행진!